드려야 돼. 붕아, 이전 호텔을 가고 있고요.
나왔어?
일 층이야, 이 층. 아, 저기?
요거까지 on이 돼 있으면 그냥 만약에 만나게. 잘 놀고 있어. 알았지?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가시는 거 안 보이실게요. 네네.
지금 공항에 도착했고요. 네. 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본에 왔습니다. 지금 저희는 도착은 했는데요. 지금 렌트카 때문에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어이없는 게 우리가 국제선에서 내려서 렌트카에서 픽업하러 오는 데가 국내선이라고 해서 국내선까지 셔틀버스 타고 와가지고 지금 삼십 분을 헤맸는데 알고 보니까 국내선이 아니고 국제선으로 들러온 거였어. 렌트만 하려고 했는데 지금 밤이 됐어.
네, 지금 연, 어, 미지불액이
이제 숙소에 체크인하고 진짜 오늘 진짜 진짜 일곱 시 십 분?
고되다.
이십 분쯤 도착한 것 같은데 지금 몇 시지?
열 시 십구 분.
열 시 십구 분.
쳤어.
그러니까 한 두 시간을 공항에서 타닥타닥 하고 이제 와서 운전해가지고 왔는데 아직까진 별로 실감이 안 나고.
차를 줘야 되네.
깜짝이야. 진짜 땀 실화야?
아, 맛있다.
왜 이렇게 부드러워?
미쳤다.
그치. 아, 언니 거기 찾은 거야, 그제?
응.
어떻게 찾았대?
지도로 보면서 우리 사진 우리 가는 길 동선이랑 여기 여기가 여기다?
응.
저 어차피 건너야 돼서 이쪽으로 가서.
많이 왔네. 어쩐지 땀이. 엄마? 엄마는 실물이 짱이야.
이따 라멘집 갈래?
개 좋아.
먹어야지 야채. 여기랑 여기 두 개 다 라멘집. 알아서 따라 마시는 것 같아.
음, 지금은 맛있게 드세요. 음, 해장되는데?
이건 뭐지?
맥주 언제 나와?
뭔지 모르겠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게 드세요. 응. 와, 미쳤다. 음.
고기랑 먹으니까 맛있다.
시원하다. 이 말도 아무도 못하는데. 쏘리. 선언이랑 유라도 짜증 한 번도 안 내고. 나 진짜 근데 아까 멘탈 나갈라.
추억이요? 저는 안 알아보고 와서 저만 모를 수도 있는데 일본 올 때는 최대한 현금을, 현금을 많이 갖고 오세요.
혼자 뭐라고 또 하는
여기만 해도 지금 키오스크가 아니고 그 식권, 식권을 해, 해야 되는데 지폐로 이렇게 내가지고 식권을 이렇게 약간 자판기처럼.
그거 올리려고 그러는데?
근데 진짜 맥주가 사기다.
이게.
Cheers! 파랑 먹으니까 끝내주네.
우리 다 똑같은 맛으로 시켰구나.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일본 여행에서 돌아다니는 건 못 찍을 것 같고 먹는 거 위주로 찍을 것 같아요.
우리 아예 있잖아, 평소 개념이.
한국이랑
진짜 없어. 근데 거기 여자
딱 내 스타일이야. 호호! 와, 로손. 와, 이런 게 판다고?
일본은 푸딩이.
너 뭐 좋아해? 푸딩?
네, 눈 그래.
누나랑 하나 먹어보자. 그리고 무슨, 무슨 흰 궁둥이 같은 빵도 먹으라 그랬는데? 좀 전에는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제한이 없어.
<laughs> 우리가 편의점에서 이렇게 털고 이렇게 진짜 털었어요. 털었어. 오만 원 썼어요. 털고 어 이제 아 숙소 들어가자 이러고 신나가지고 숙소 들어갔는데 숙소 문이 잠긴 거예요. 밑에가. 열두 시에서 아침 여덟 시까지는 또 닫는 시간이라 해가지고. 근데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그래서 메일이랑 왔던 거를 다 뒤졌는데 나한테 진짜 아무리 번역을 해서 돌려도 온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 우리 그래도 한 이십 분 있었나 밖에서?
그치.
삼십 분은 안 있었어, 그치?
이십 분 정도.
응. 와, 진짜 십 분 정도 됐을 때는 아무튼 기다렸는데 웬 구세주 커플분이 나타나셔서 못 들어가고 계셨어요 하면서 이제 문을 열어주셨어요.
어, 혹시 아까 언니 클렌징 오일. 아, 주제주야.
오, 올림픽이다.
어, 올림픽 하잖아, 지금.
내 한국이 없어.
아, 나는 그럼 내일 점심을 뭐 먹을지 알아볼게.
괜찮아.
먹어봤어?
응, 방금.
어땠어?
개 맛있어.
맛있다고?
응.
아유, 덤, 겁나 달 것 같아.
어.
맛있다고? 진심으로?
맛있다고 왜 먹는 거야?
아니, 내가 이거 리뷰를 한번 본 적 있단 말이야.
어.
이거 메추리알 아니야?
어. 아니야, 이거 당고야, 당고 엄마. 떡. 진짜 기가 막히는 일본 길거리 음식?
먹어보겠습니다.
왜?
그러니까 피아니스트인데 피아노는 잘 못 쳐. 근데 노래를 기가 막히게 해. 근데 계속 피아니스트를 너무 하고 싶어해.
아,
그건 어때? 그런 사람 보면 안타까운 맛이.
안타깝지.
근데 다음에 다른 여행을 가서
그냥 겉에 꿀 같은 걸 발랐는데 밀가루 푸제 맛이 나.
그러니까 안타깝잖아.
똑같은 거야. 호텔 가서 먹었는데 그때 그 피아노 치던 친구랑 연이 끊어져서 오랜만에 길거리에서 만났대.
응. 응. <laughs>
그래서 어, 야, 반가워서 너 요즘 뭐 하고 지내 했더니 나 아직 피아노 치지. <laughs> 뭐
구독 박아버려야 돼.
피아노를 계속 치고 싶어 했던 그 친구, 그 친구랑 인연이 끊어진 거야. 지나가다가 그 친구를 만난 거야. 어, 야, 요즘 뭐하니? 그랬더니 나 요즘 피아노 치지. <laughs> 그때 내가 드는 이 새끼, 이 새끼 아직도 피아노를 친단 말이야. 그런 맛입니다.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애기 엉덩이 같아. 우와, 우와.
맛 너무 맛있더라.
애기 엉덩이 당장이라도 부서질 것 같은 이 애기 엉덩이 어떡하지?
아, 그것도 엄청 달 것 같아.
생각보다 애기 피부가 너무 맛있다, 이거.
근데 별로였어?
아, 너무 달아.
아 그래? 유, 유민이나 먹게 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근데 난
왜 못 봤을까?
아, 내 말이.
예, 아까 일본.
너무 험난했다. 근데 다음엔 더 확실하게 확인하고 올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다음에 또 오고 싶어, 나는.
근데
이거 이렇게 끝내고 싶지 않아. 오기가 생겨.
옛날 티비도 아닌 것 같은데.
응. 요즘 하는 거겠지 뭐.
먹는 게 낫지 않아? 그 다음에 가서 편의점 털고.
음,
혹시 일본 여행에서 초밥 먹을 생각 있을까?
초밥 먹을래?
그렇겠지. 근데 그게 뭐야?